트로트 스타 박서진은 최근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군 면제를 받을 수 있었던 특별한 이유와 함께 그동안 숨겨져 있던 충격적인 고백과 삶의 비밀을 공개했다. 박서진의 고백은 그를 지지해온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으며 또한 대중들의 큰 관심을 모았다. 특히 그의 군 면제 사유는 그동안 미스터리로 남아있었기에 이와 관련된 진실이 밝혀지면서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이번 고백을 통해 박서진은 단순히 군 면제의 이유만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방식과 철학, 그리고 음악 활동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진솔하게 나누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 이상의 존재로서 새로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박서진은 군 면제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오랜 시간 동안 건강 문제로 인해 군 복무에 적합하지 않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밝혔다. 그는 어릴 적부터 만성적인 건강 문제를 앓아왔으며 이로 인해 군 입대 전 여러 차례 진료와 검사를 받아왔다. 결국 군 당국은 그에게 군 복무를 면제하는 결정을 내렸고 박서진은 그 당시 상황에 대해 숨김없이 공개했다. 그는 내가 군 면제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단지 건강 때문이었고 그로 인해 나에게는 더 큰 책임감이 생겼다며 당시의 심정과 함께 그로 인해 발생한 고민을 털어놓았다. 하지만 그의 고백은 군 면제 문제에만 그치지 않았다. 박서진은 군 면제라는 사실이 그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음을 고백하면서도 그것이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고 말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소통의 중요성과 그 소통을 통해 자신이 어떻게 성장해왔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팬들은 그에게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그와 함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동반자이자 창작 파트너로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강조했다. 박서진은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며 팬들이 없었으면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에게 있어 팬들과의 소통은 단순한 음악적 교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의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밝혔다. 박서진이 트로트 장르에서 활동을 시작한 배경도 그의 음악적 여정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그는 어릴 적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왔지만 그 길이 항상 순탄하지 않았다고 회상했다. 가족과의 갈등, 사회적 기대와 현실의 압박 속에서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선택하게 되었다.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일부로 자리 잡게 된 과정에서 그는 음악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트로트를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중요한 창구를 발견했다고 고백했다.
트로트가 그에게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오락의 대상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온전히 담은 매개체였다. 박서진은 그동안의 트로트 경력에서 여러 차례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고 그런 경험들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고 말했다. 그는 내가 어떤 노래를 부를 때 그 안에는 나의 경험과 감정이 담겨 있다고 설명하며 그의 노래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것임을 강조했다. 박서진은 트로트가 전통적인 장르로 여겨졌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으며 그는 이를 통해 더욱 많은 세대가 트로트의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특히 그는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에 집중하며 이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콘텐츠에 대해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 그는 팬들이 자신에게 전하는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며 그들과 함께 더 나은 무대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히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넘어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대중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평가받고 있다. 박서진은 팬들이 내가 무엇을 하는지 궁금해하고 그들의 의견을 듣고 반영하는 것이 나에게 큰 힘이 된다고 말하며 팬들과의 관계가 단순히 일방적인 관계가 아닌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관계임을 강조했다. 그의 군 면제와 관련된 논란은 그가 음악 활동을 하는 데 있어 큰 영향을 미쳤다. 그가 군 면제를 받은 이유는 건강상 문제였지만 이를 둘러싼 논란은 팬들에게 그의 진심과 고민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박서진은 군 면제에 대한 사회적 반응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도 그것이 그가 음악과 팬들과의 관계에 더욱 집중하게 만든 계기라고 말했다. 그는 군 면제는 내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지만 그로 인해 나 자신을 더 돌아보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더욱 불태울 수 있게 되었다고 밝혔다. 박서진은 군 면제 이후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음악과 사회적 활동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다양한 장르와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멀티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활동은 트로트를 포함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어서 방송, SNS, 예능 등 다방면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박서진의 군 면제 고백 이후 그는 그동안의 갈등을 극복하고 더욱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군 면제라는 사회적 논란을 넘어서 팬들과 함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창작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깊이 있게 전개되고 있다. 팬들과의 협력은 그에게 중요한 자산이 되었고, 그의 무대와 콘텐츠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성 있는 작품으로 발전하고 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형태의 공연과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의 행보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대중문화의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박서진의 군 면제와 그에 따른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이야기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바탕으로 대중문화와 팬덤 문화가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된다. 그의 음악과 활동은 팬들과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가는 문화적 변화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새로운 대중문화의 선도자로서 팬들과의 협력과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은 의미를 지닌 작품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박서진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여정과 사회적 가치 창출은 대중문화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